사천 명 감사합니다. 중간 가요? <laughs> 여러분, 저 오늘 식단할 거예요. 마나올라나로 칠 일 식단하기 시작해 볼 거예요. 여러분도 같이 해요. <laughs> 오늘 첫날이니까 카프리제 샌드위치를 먹을 거고요. 뜨아! 저녁으로 먹을 그릭 요거트로 아보카도 바나나 그릭 요거트, 코코넛 그래놀라. 이거 요즘에 어, 스마트 스토어로 많이 들어오던데요? 맛있어요. 다이어트 중이니까 시럽 없이 병아리콩까지 넣어서 먹겠습니다. 저랑 같이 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짠! 카프리제 샌드위치는 루꼴라 페스토, 로메인, 토마토, 모짜렐라, 그리고 발사믹 글레이즈 되어 있어요. 이거 완전 식단 샌드위치예요, 식단. 오늘 식단 첫날이어가지고 제일 fresh한 카프리제로. 오늘이 첫날이야. 진짜 식단하기에 딱이에요, 딱. 오전에는 샌드위치 먹고 저녁에는 그릭 요거트 먹는 걸로 마나올라나로 칠 일 동안 식단하게 할 거예요. 대놓고 우리 마나올라나로. 음, 맛있어. 이거 루꼴라 페스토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페스토 진짜 맛있다. 먹었습니다. 아, 아쉽다. 은건아, 빨리 와. 내 저녁.
그러다가 배고파가지고 계란밥 먹는 거 아니지?
안 먹어. 음.
아니면 배고파가지고 어묵국 먹는 거 아니지?
음, 음, 맛있다.
그럼?
맛있다. 김치도 먹고. 음, 그래놀라 진짜 맛있어. 끝. 음. 아쉬워.
어, 그래.
얘는 또 나오려고 하나 봐.
그건 꽃 피려고 하나 보다. 할머니한테 이거 찍어서 보내. 할머니가 그때 싣고 간 거 이만큼 수확했다고.
에다가 넣어놓을게.
음, 고마워. 우리 이제 그거 먹을 때마다 윤건이가 한 거 생각나겠다, 그치?
와, 근데 너무 많다 이거.
라고 판매하는 게 있어요. 케일이랑 사과랑 청포도랑 갈아서 이렇게 조금 벌려져요. 그럼 그때 한 장 한 장 짜가지고서는 사용을 하고.
아보카도는 거기 거 진리예요.
아, 아보카도는 코코에서.
네.
아, 지금 여기 것도 매장 것도.
네, 맞아요.
사이즈도 그렇고.
그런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그렇게 후숙이 잘 안 되는데 조금 비틀어서 까주시면 돼요. 헉?
완벽하다.
너무 좋... 맞아요. 저 이때 너무 행복해요. 네, 감사합니다. 가자. 사천 명 축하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쫀득쿠키!
쫀득쿠키 드디어 나왔습니다.
대박. 아,
아홉 가지만 나왔어요.
우와, 이게 다 그
쫀득쿠키야. 요번에 새로 하신 거야.
대박.
대박이지. 아, 나는 지금 못 먹으니까 너희들 먹고 싶은 걸로 해. 나 지금 식단 시작해가지고.
우와, 이게 새로 나온. 또르르.
일단 불 붙여 붙일까?
근데 뒤에 토치가 있는 게 너무 웃겨요.
<laughs> 좀 이따면 더 멋질걸? 사천 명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 라이터가 없어가지고 이걸 쓰지만 조심하셔야 돼요. 토치는 위험해요. 화끈하다. 축하, 축하해요.
축하해요.
수고했어요.
고생하셨어요.
우리 직원 친구들이랑 구독자님들이랑 너무 재밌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소원 빌어, 소원. 됐어요? 아, 아, 나. <laughs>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다섯 명 종이 날라갔어.
오늘은 식단 이 일차여가지고 소스를 빼고 먹을 거예요. 왜냐면 나는 식단 중이니까. 치즈 넣고 로메인. 클래스 하고 나니까 배가 많이 고파서 단백질 덩어리를 먹어야 되겠어요. 많이 넣고 토마토, 다이어트 샌드위치. 소스는 용납할 수 없지.
손이 진짜 이쁘게 나오시는데요?
그냥 소스 빼고 베이컨 빼고 단백질 덩어리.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로요?
음. 내가 첫 끼니까 진짜 너무 맛있다.
아, 너무 맛있.
음, 감사합니다.
음. 근데 진짜 클럽은 안 질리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딱 뭐래 유난히 뭐 안 땡기는 날 클럽 딱 먹으면은 그 만족감이 음,
음, 음. 맞아. 약간 커피계 아메리카노지. 아, 뭐 먹지 하고 가서 아메리카노 시키는?
너무 맛있죠. 좀 먹을게요.
루꼴라 페스토 좀 가져.
스마트 스토어에서 살 수 있는 그 루꼴라 페스토 말씀하시는 거죠?
아, 네.
우리 만능 수제 수제 만능 페스토
네. 광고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먹고 싶어서. 와, 근데 식단할 때 먹으니까 계란 맛이 더 많이 느껴진다. 와. 음. 식단할 땐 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하나만 쓴다든지 해서 다 박아놓고
음. 응, 응.
주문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뭐야?
배달에. 네.
음.
이번 월요일 화요일이 좀 그랬어요.
음, 진짜?
음.
음. 음.
어, 먹방 먹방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음.
<laughs> 대리만족.
음. 음.
너무 맛있게 드시는데?
아, 너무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어. 음. 초 켜? 언니 뒤로 넘어가는 거 아니니? 아보카도 줄까?
아보카도.
은건이 아보카도 잘 먹었는데.
옛날에 엄청 많이 먹었잖아.
응. 은건아, 엄마 물 한 잔만 줄 수 있어?
아, 여기.
응. 고마워. 어, 배고파. 오늘은 <clears throat> 식단 삼 일차. 몸무게가 옛날과 다르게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한 삼 일쯤 이렇게 하면은 푹푹 빠졌는데. 오늘 먹을 샌드위치는 구운 버섯 치킨 샌드위치. 아, 근데 솔직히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말할 힘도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먹고 혹시라도 조금 더 배고플 것 같아서 바나나를 반 개만 먹어야겠다. 음. 음. 저는 식단할 때 웬만하면은 조리를 안 해먹는 편이에요. 진짜 조리를 하게 되면 뭘 먹고 싶어져서 그냥 아예 안 하는 <laughs> 편이에요. 근데 지금은 아주 작정을 하고 식단을 하기 때문에 아예 저도 요리를 안 하고 <laughs> 매장에서 샌드위치 가져가서 포장해서 먹고 있어요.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음. 와, 어제 저녁에 먹었던 아보카도 샐러드도 진짜 맛있었어요.
아, 이거 지금 먹을까 말까 고민이네. 딱 지금 한쪽 먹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운동 없이 지금 식단만 하고 있어요. 전 겨울에 그렇게 운동하는 게 싫더라고요. 근데 지금 너무 웃기지 않아요? 초반에는 너무 배고프고 기력 없어가지고 말도 제대로 안 했는데 요거 바나나 한쪽에 샌드위치 하나 먹었다고 살아나가지고 말하는 게 너무 웃긴다. <laughs> 지금 어느 정도 배가 좀 찼으니까 요대로 랩핑 해놨다가 또 집 청소하다가 배고플 때 또 꺼내서 먹는 걸로 할게요. 음, 음, 맛있다. 음. 마지막 한 입. 아, 이거 너무 맛있겠다. 음. 아, 행복해. 토마토 그릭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예요. 아, 잘 먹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식단 오 일차. 저 이렇게 길게 식단하는 거는 오랜만인 것 같아요. 식단을 딱 삼 일만 해요. 하루 공복, 이틀은 정말 원재료로만 만든 식단을 하고서는 일반식으로 돌아오는 거를 하는데 조금 걱정했거든요. 저는 의지가 박약한 사람이라 그래도 오 일차까지 잘하고 있어요. 빠지기는 했는데 그렇게 많이 빠지지는 않았어요. 대신에 몸이 조금 건강해지는 거를 느끼는 것 같아요. 일단은 피부도 많이 조금 안정화가 되는 것 같고, 또 하나 느낀 건 이건 개인적인 건데 입맛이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샌드위치에서 느껴지는 재료의 맛도 더 많이 느껴지고 간 보거나 하잖아요. 그때 진짜 세게 느껴지는 거예요. 맛있게 또 하루를 보내도록 해볼게요. <laughs> 우리 스프는 계속 돌려주세요. 좋습니다. 예. 여러분 조금 이따 샌드위치에 당근 라페 드세요. 이거 봐, 내가 만들어 왔어.
네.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장님 안 드세요?
네, 전 안 먹어요.
사장님 먼저 드셔야 저희가 먹죠.
어, 너, 너 마시멜로 같아? 아니면은 젤리 같아? 중간?
방심하면 한 통 다 먹을 것 같은데.
그래. 나 피스타치오 진짜 좋아하는데. 아보카도 샌드위치. 매장이 바빠서 얼른 싸서 나왔어요. 먹고 출발해야 돼. 음, 지금은 식단 중에 먹는 거여가지고 오늘은 치즈도 뺐고 소스도 빼고 야채랑 아보카도만 넣어가지고 만들었어요. 음, 맛있다. 그래도 행복하다. 매장이 바빠가지고. <laughs> 아보카도 샌드위치는 소스 없이 먹어도 좋은 게 루꼴라가 향이 강하니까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샌드위치 가게 하고 싶을 때 제일 처음으로 생각했던 게 이거 아보카도 베이컨 샌드위치예요. 그래가지고 아보카도 간판도 만든 거고 그냥 아보카도 러버예요. 너무 좋아. <laughs> 원래 맨날도 샌드위치 먹는데 뭔가 식단할 때 샌드위치 먹으니까 되게 귀한 샌드위치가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귀해, 나의 귀한 한 끼. <laughs> 아, 내일 무슨 샌드위치 먹지? 아, 내일은 무슨 그릭요거트 먹지? 막 이렇게 되니까 너무 막 그렇게 힘들진 않더라고요. 왜냐면 다음날 새로운 샌드위치를 먹을 수 있으니까 조금 맛있게 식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매장 샌드위치로만 이렇게 식단을 하는데 하면서 아, 집에서도 만들어 먹는 샌드위치로 하실 수 있게끔 레시피 알려드려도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샌드위치를 워낙에 좋아하고 집에서도 샌드위치를 많이 만들어 먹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다 마나올라나를 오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레시피를 다 알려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가정에서 식단할 때 드실 수 있는 샌드위치 레시피 꼭 만들어가지고 올릴게요. 너무 재밌어. 이렇게 막 하고 싶은 거랑 같이 공유하고 싶은 거가 떠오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샌드위치 식단 같이 해요. 두 번째. 오전에는 탄수화물을 좀 먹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조금 뇌 회전도 되고 좀 활기차게 움직일 수 있어서 저는 오전에는 꼭 샌드위치 먹어야지 생각하고 이번에 먹었어요. 왜 샌드위치는 안 질릴까요? <laughs> 이번 샌드위치 식단 중에 제일 편안하게 먹은 샌드위치인 것 같아요. <laughs> 계속 매번 바빠가지고 막 허겁지겁 먹고 그냥 먹고 막 이랬는데 오늘은 말하면서 먹을 수 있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거 아빠 거, 이건 윤건이 거. 아, 진짜?
응, 서울랜드 그 못 들어가가지고 못했어.
응. 아, 이건 내일 먹어야지. 진짜 뿌듯하다. 그치? 파스타에 블랙 올리브 빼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 오늘은 식단 육 일차! 매장이 바쁜 관계로 여기서 먹는 게 제일 마음이 편하긴 해요. 오늘 먹을 샌드위치는 트러플 리코타 샌드위치. 소스 빼고. 아, 이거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거거든요. 지금 방금 그릴에서 엄청 따뜻해요. 음, 음. 트러플 리코타랑 루꼴라랑 구운 버섯이랑 구운 양파 들어가 있어서 진짜 풍미가 엄청나요. 아, 진짜 맛있다. 이번에 리뉴얼하면서 버섯의 양을 더 많이 늘렸거든요. 그랬더니 씹히는 식감이 있어가지고 더 맛있어요. 음, 원래 맛있었는데 더 맛있어졌어요. 아, 죄송해요. 이게 우리 건데 내가 계속 맛있다고 하니까 신빙성이 없을 수도 있는데 다 제가 먹던 샌드위치여가지고 저는 너무 맛있어요. 지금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져가지고 오늘 재보니까 사십칠 킬로그램더라고요. 음, 다행이야. 이제는 사십칠, 사십팔을 유지하는 게 제 목표예요. 아, 배부른데? 너무 또 배고파서 너무 급하게 먹었어. 아, 안 되는데. 음, 음. 이거는 식단의 마법이에요. <laughs> 거진 지금 입맛이 신생아 수준이라 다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어. <clears throat> 근데 이 트러플 리코타 샌드위치는 저희 마나올라나에만 있어서 <laughs> 어떤 맛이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애매하네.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메뉴에 넣은 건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만 드세요. 꼭 드셔보세요. 아니 왜 먹을까 말까 왜 고민했지? 이렇게 다 먹을 거면서?
지금은 밥 먹기 전이니까 지금은 먹지 마. 당근 라페. 이게 건강에 좋은 거야.
그거 피부도 맑아지고.
가요? 오늘은 칠 일 식단 마지막 날이에요. <laughs> 마지막 <laughs> 칠 일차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내가 맨날 아침마다 먹는 시나몬 피치 그릭. 칠 일 manaolana 식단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근데 진짜 시나몬 피치 그릭 너무 맛있어.
맛 자체가 상상이 안 갈 수도 있다.
그 상상이 안 가는 맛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맛있다밖에 없어. 음, 음, 막 이러면서. 이번엔 뭐 하지? 음. 토마토 루꼴라 그릭 요거트를 아예 픽스를 해버리면 어때? 어. 음, 한 입만.